Over the Rainbow를 감상곡으로 일단 들려드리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아름다운 무지개 뜨는 것 같이 정말 아름다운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 대한민국은 세계적인 인재들이 계속 나와서 모든 분야에서 세계 최고를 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인재들 만세입니다. 그런데 지금 정치권의 이 도둑놈들만 없애면 우리나라 국민들 정말 잘 삽니다. 예, 미국 가서 종전선언이니 뭐니 개소리들 하고 있는데 대한민국 인재들, 반도체 인재들 이런 사람들 때문에 그냥 욕은 못하고 겉으로만 그냥 그래 그래 종전선언 좋아. 근데 북한 핵 다 없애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것들은 정신을 못 차리고 종전선언 뭐 협의가 잘 돼가고 있다느니 국민들한테 개소리 거짓말을 계속 해내고 있습니다. 이 개만도 못한 종자들이 말이죠. 아, 욕은 내가 안 하려고 그랬는데 욕은 여기까지만 하고, 그래서 지금 그 국민들이 세금을 갖다가 엄청 들여가지고 부정선거 방지하라고 공정 그 선관위를 만들었더니 요것들이 권력자들이랑 합세해가지고 부정선거 범인이 됐어요. 요 못된 것들이. 또 부모가 돈 쳐들여가지고 공부시켜서 법관 되라고 해가지고 법관 되더니 헌법을 파괴하고 있어요. 이 못된 것들이. 애미애비가 대법관 돼서 헌법 파괴하라고 가르쳤냐?
아닙니다.
이 못된 놈들아! 네, 그 다음 곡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저 즉흥적인 블루스인데 오늘은 또 무슨 얘기 해야 되나 그냥 가사는 정해진 거 없이 그냥 하겠습니다.
국민들이 돈 쳐들여 세금 내가지고서 부정선거 감시하라 했더니만 너희들이 겁도 없이 부정선거 저지르냐? 국민들이 그렇게 바본 줄 아니? 그러나 어린 반푼도 없다. 내가 눈 뜨고 있는 한 니들 깜빡 보낸다. 누구나 자식들이 훌륭해지길 바라. 피땀 흘려 돈 벌어서 교육시켜. 그래가지고 법관들이 되더니 아 그래 한다는 짓거리가 대한민국 헌법 파괴하는 거냐? 이 개만도 못한 인간 쓰레기들아! 보자 보자 하니까 정말로, 보자 보자 하니까 정말로, 보자 보자 하니까 정말로, 보자 보자 하니까 정말로 이것들이 정말 정말 개판이네.
네, 마지막 곡으로 찬란한 거짓말. 그래, 지난 날에는 그대들이 민주 외쳤어. 우린 그대들 믿고 좋은 세상 온 줄 알았지. 그런데 이게 뭐냐? 온 세상이 무법천지야. 정말로 이게 뭐냐? 숨쉬기도 힘들어졌어. 더 이상 이건 안 돼. 더 이상은 못 견디겠어. 정말로 이건 안 돼. 참는 것도 한계가 있어. 모두 일어나. 모두 일어나야 해. 모두 일어나. 모두 일어나야 해. 그래, 지난 날에는 너희들이 정의 외쳤지. 우린 너희들 믿고 민주화가 된 줄 알았지. 그런데 이게 뭐냐? 공산주의 하자는 거냐? 정말로 이게 뭐냐? 온 세상이 어두워졌어. 정말로 이건 안 돼. 찾는 것도 한계가 있어. 정말로 이건 안 돼. 모두 모두 견딜 수 없어. 모두 일어나. 모두 일어나야 해. 모두 일어나. 우리 미래를 위해 모두 일어나 꿈꾸는 젊은이들 봐. 모두 일어나, 모두 일어나야 해.